자, 51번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3일의 대손 충당금 관련 자료입니다. 이를 기초로 당기에 필요한 세무조정으로 가장 옳은 것은입니다. 자, 세무조정을 하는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세무상으로 봤을 때 이제 어떻게 보냐면은 이제 설정 금액이 이제 10억이 돼요. 10억이 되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큰 거를 적용하는데 1%짜리 하고요. 대손 실적률 중에 큰 걸로 적용해요. 그러면은 1.5% 적용하죠. 그러면 이걸 소수점 다 0.015가 돼요. 그럼 이게 얼마냐면은 대략 1,500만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1,500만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1,500만원이고 그 다음에 대손 충당금. 그러면 기초에는 얼마냐면은 2,500만원이 되고 그 다음에 대손 된 금액은 없어요. 그래서 대손이 된 금액은 없고 그래서 거기에 추가 설정이 500만원만큼 더 넣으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3천만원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말 금액이 되죠. 그래서 이것도 기말 금액이 되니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추가 설정이 500만원, 300, 3천만원. 요 금액이 이제 회계상 해당하는 금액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금액이 세무상 해당하는 금액이 되죠. 그러면은 세무에서 한도는 1,500만원까지만 내가 인정을 해주겠대요. 근데 회계 쪽에서 보니까 추가 설정까지 포함하니 3천만원이 되네요. 대손 충당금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봤을 때 나머지 1,500만원은 그거 되죠. 손금을 인정 못 받죠. 그래서 손금 불산입으로 해서 유보 발생으로 해가지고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51번의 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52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주식회사 3일은 당기에 건물공사를 위한 자금을 차입하고 해당 차입금에서 발생한 이자 1,000만원을 다음과 같이 회계 처리하였습니다. 당기에 필요한 세무조정으로 가장 옳은 것입니다. 해당 차입금은 건물 공사를 위한 특정 차입금에 해당이 되고 당기말 현재 해당 건물은 건설 중이래요. 그럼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를 했겠죠. 그 다음에 알아야 되는 게 하나가 돼 있어요. 요건 특정 차입금에 대한 얘기예요.
선생님, 그러면은 특정 차입금하고 일반 차입금의 차이가 뭐예요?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특정 차입금인 경우에는요, 그 공사에 관련된, 그러니까 특정 목적에 해당하는 이제 대출이어야 돼요. 물론 계정 과목은 단기 차입금 또는 장기 차입금 처리하는 건 똑같지만 공사 관련 특정 목적 대출이에요. 요거는 건설 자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원가에다가 포함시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 이자도 포함시켜야 되고, 그래서 이자도 당연히 이제 포함시켜야 되고, 건설 중인 자산으로 포함시켜야 되는 거고, 일반 차입금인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는 자금 대출 요렇게 보시면 돼요. 회사가 돈이 없거나 집에 돈이 없으면은 일단 뭐 생활자금 이렇게 이제 대출 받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걸 특정 차입금에 대한 부분이라 가지고 특정 차입금인 경우에는 전액 손금불산입으로 해가지고 처리를 합니다. 건설자금 이자는 손금불산입이에요. 완공될 때 그때 이제 반대 세무조정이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미완공이기 때문에 손금불산입이고 이후 발생으로 해가지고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답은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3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법인세법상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적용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자, 봅시다. 대표이사에게 업무와 관련 없이 1억 원을 무이자로 조건으로 대여한 경우. 사실 요거는 <laughs> 대표이사에게 업무와 관련 없는 1억 원을 무이자 조건으로 대여한다? 이거는 당연히 그거죠. 부당행위가 됩니다. 그래서 요건 1번에 대한 얘기는 맞고, 그 다음에 2번 법인 대표이사로부터 시가 12억인 건물을 20억 원에 매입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대표이사로부터 시가 12억인데 20억 원에 매입했다면은 이거는 뭐 특수관계인한테 매입을 해도 사실 비싸게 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부당행위에 대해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맞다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특수관계 기업인 거래처의 시가가 1,000만원의 상품을 600만원에 판매한 경우에요. 이건 부당행위 계산 중에 하나가 됩니다. 왜냐면은 원래 시가 1,000만원인데 600만원만큼 낮춰버리면은 40%만큼 내가 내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부당행위가 되고, 게다가 특수관계이기 때문에 해당이 돼요. 더더욱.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해당 직원의 지배주주의 특수관계는 아니고요. 무상으로 사택 제공한 경우. 그러니까 직원에게 사택을 제공하는 거는 소액주주까지는 해당이 됩니다. 소액주주까지는 부당행위로 안 봐요.
그래서 정답은 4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직원에게 제공해야 될 복리후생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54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법인세 과세 표준의 계산과 관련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봅시다. 법인세 과세 표준은 각 사업 연도 소득에서 이월 결손금, 비과세 소득, 소득공제를 차감하여 계산한다. 맞아요. 이거는 세 개를 다 빼줘야 되는 게 맞죠. 이월 결손금, 비과세 소득, 소득공제 이렇게 빼줘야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2번 비과세 소득이란 법인의 소득 중 법인세를 과세하지 않는 소득이에요. 그래서 법인세법상으로는 공익신탁의 신탁재산에 생기는 소득 등이 있다. 맞아요. 비과세는 진짜 특수한 사항 아니면 웬만하면 안 해줍니다. 그래서 공익신탁 쪽에 거의 해당되는 부분이 이제 읽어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고요. 3번 이월 결손금이란 법인의 이전 사업연도에 발생하여 해당 사업연도에 이월된 결손금을 말한다. 자, 요거 봅시다. 이전 사업연도에서 발생되어 해당 사업연도로 이월된 결손금. 맞죠? 이게 이월 결손금이에요. 자, 그 다음에 4번 모든 법인의 이월 결손금은 소득 범위 내에서 전액 공제받을 수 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왜 4번이냐면은 예전에 중소기업은 해당 사항이 없는데 중소기업이 아닌 부분이 제가 한동안 60%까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법령이 바뀐 걸로 제가 책에 봤는데 80%로 이제 올라가는 걸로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2023년도에 개정이 됐고, 그다음 중소기업은 똑같이 100% 다 적용합니다. 중소기업. 그래서 요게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이월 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80%만큼이 이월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은 100%만큼 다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이라고 하면은 틀렸기 때문에 정답은 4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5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현행 세법은 여러가지 사회 경제적 정책 목적상 개별 세법과 조특내에서 각종 준비금의 송금 산입, 그 다음에 소득공제, 그다음 비과세, 세액공제 및 세액감면 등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법인에 의해서 준비 잘했다 그러면은 내가 깎아주고 너희들이 이러한 특수적으로 우리 한국을 위해서 기여하고 있구나, 그런 부분에 세금을 좀 깎아줄게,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요런 제도가 좀 있긴 하고요. 그래서 이에 대한 세금을 전혀 납부하지 않는 사업자도 발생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커요. 세액공제 및 세액감면. 요거를 잘 쓰면은 진짜 절세 중에 완전 최고의 절세예요. 근데 해당하는 기업에 은근히 많은데 잘 못 쓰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만약에 쓴다고 해도 이러한 신청 자체를 어떻게 할 거고, 그 조특례에 대해서는 상당히 법령이 길거든요. 그 조건에 맞는지 안 맞는지 꼭 그런 세무 상담을 받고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모르고 넘기는 경우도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돼요. 세액공제 및 세액감면이 되고요. 그래서 이는 세부담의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이므로 세법에서는 법인세를 감면받는 법인도 최소한의 세법이 규정된 일정 한도의 세금은 납부하도록 하는 제도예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세액공제, 세액감면 너무 많이 받아서 우리가 국가에 세금을 쓸 때가 이건 너무 모자르니까 죄송한데 최소한의 세금은 그래도 납부를 해주시는 걸로 부탁드릴게요, 기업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기업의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싫죠. 세금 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유 뭐 국가를 위해서라는데 뭐 최소한의 세금 정도 납부하자, 이런 이제 의미로 보면 되고요. 요거는 최 낮다는 뜻이잖아요. 최저 한세입니다. 그러니까 최대 낮은 금액에 한도를 잡은 세금. 그래서 최저한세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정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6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항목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입니다. 자, 봅시다. 법인세는 법인세 신고 기한 내에 납부해야 한다. 다만 납부할 법인세액이 얼마 이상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납부기한이 경과한 날로부터 1개월, 중소기업은 바로 이내에 법인세를 분담할 수 있다. 자, 기준점은 1,000만 원입니다. 그래서 기준은 1천만 원이 되고요. 1천만 원이 기준점이 되고, 그래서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1개월이고요. 중소기업은 좀 한 달 더 연장을 해서 2개월 정도 돼요. 그래서 정답은 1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7번 문제는 소득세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문제 57번입니다.
소득세법상 비거주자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봅시다. 자, 1번. 비거주자는 거주자가 아닌 개인을 말하며 국내외 모든 소득에 대하여 과세한다. 아니죠. 비거주자는 약간 외국인 쪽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83일 이상이 되지 않은 소득이 그 자이기 때문에 요거는 국내가 아니고 국내만 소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7번에 대한 얘기가 틀렸어요. 자, 그 다음 2번. 계속하여 183일 이상 국내에 거주할 것으로 통상 필요로 하는 직업을 가지게 될 때, 그러니까 183일 이상 국내에 거주를 할 목적이라는 거죠. 그 사유의 발생일에 소득세법상 비거주자는 거주자다. 183일 이상 넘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거주자가 돼요. 외국인이든 내국인이든 관계없이 거주자가 돼요. 그 다음 3번. 국내에 거소를 둔 기간이 183일 이상이 되는 날의 소득세법상 비거주자는 거주자가 된다. 맞는 얘기죠. 예. 외국인 근로하신 분도 다 해당이 됩니다. 거주자 해봐요. 그럼 4번. 국내에 주소를 둔 날의 소득세법상 비거주자는 거주자가 된다. 사실 요거는 183일 이상을 이제 판단을 해서 봐야 되는 문제이긴 하지만 국내에 주소를 두었잖아요. 요거는 한국에 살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거주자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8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소득세 과세 대상 소득에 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봅시다. 소득세법에서 열거하고 있는 과세대상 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은 제외입니다. 금융소득은 유형별 포괄주의를 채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당되지 않은 경우 개인의 경제적 부를 증가시키는 소득이라 할지라도 과세하지 않는다입니다. 열거하고 있지 않은 부분에서는 과세는 안 해요. 그래서 열거주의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1번에 대한 얘기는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2번. 소득세는 종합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을 나누어 과세한다. 그러니까 요거는 분류과세이고 요거는 종합과세인데 따로따로 하는 거는 맞아요. 그래서 뭐 맞다고 체크해주고요. 그 다음에 3번. 종합소득은 이자, 배당, 부동산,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 구성되어 있다. 사실 요거는 아닙니다. 예전에는 부동산 임대소득이 있었는데 사업소득으로 흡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변경이 돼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2010년도 초반쯤에 변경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바르지 않는 거는 3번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4번 한번 봅시다.
소득세법상 소득은 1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에서 그 수익을 얻기 위해 소요된 비용을 차감한 금액을 한다. 맞아요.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은 사업상 소득이 나오니까 그래서 4번에 대한 얘기는 맞고요. 그래서 58번의 답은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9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소득세의 종합과세, 분류과세 및 분리과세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봅시다. 1번. 종합과세는 1년 동안 개인이 벌어들인 소득을 합산하여 과세하는 방법이다. 맞죠? 합산해서 과세하는 방법. 종합소득세죠. 그 다음에 2번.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장기간에 걸쳐 형성된 소득이 일정 시점에 실현되는 것으로 분리과세를 적용한다. 아니에요. 이건 분류과세예요. 양도하고 퇴직은 분류과세 쪽으로 봅니다. 원칙적으로. 그래서 2번은 뭐 실제로 틀리는 얘기가 되고, 3번. 기타 소득금액이 300만원 이하인 경우 분리과세, 종합과세 중 선택하여 할 수 있다. 이건 선택적 분리과세. 그래서 해당 사항이 맞아요. 그 다음 4번. 분류과세는 각각의 소득을 합산하지 않고 원천에 따른 소득의 종류별로 별도의 세율을 과세하는 방법이다. 4번에 대한 얘기도 어찌 보면 맞는 얘기가 되죠. 왜냐하면은 소득의 종류별로 별도의 세율을 적용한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기본 6에서 42%만큼 적용하겠지만, 그래서 종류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금액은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합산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4번에 대한 얘기는 맞아요. 그래서 해당하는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이자 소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이자 소득에 대한 얘기예요. 자, 1번. 보통예금에 대한 이자 소득의 수입 시기는 원칙적으로 실제 이자를 지급받는 날이 된다. 맞습니다. 이자를 지급받는 날, 예, 맞는 거고. 그 다음에 2번. 비영읍 대금에 대한 이자 소득의 수입 시기는 약정에 의한 지급일입니다. 그 약정에 의한 지급이 맞죠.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기간이 있는 거고, 그 총수입 금액은 해당 과세기간에 실제로 수입하였거나 수입할 금액으로 한다 입니다. 맞습니다. 약정에 의한 지급이기 때문에 돈 들어왔을 때 이자로 봐야 된다. 요렇게 이제 해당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해약으로 인하여 이자를 지급받는 경우 해약일을 이자를 수입한 것으로 본다. 맞아요. 해약은 해약한 날. 이렇게 되는 거고요. 4번입니다. 정답은 무기명 채권에 대한 이자는 약정일에 의한 지급이다. <laughs> 기명이 없는데 어떻게 약정이 됩니까?
안 돼요. 그래서 무기명인 경우에는 받았을 때 해당이 돼요. 받을 때 수익으로 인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